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날씨가 무척 추워졌어요. 그러니까 뭐 추우니까 생각나는 게 뭐 따뜻한 것밖에 없죠. 이왕 먹을 거면 따뜻한 거 그냥 뭐, 뭐 김치찌개도 좋고 뭐 또 길거리에서 파는 거 붕어빵, 또 뭐 호빵, 어? 그래 호떡은 아니요. 아, 어. 제철 음식이 좋은 거. 그중에 오늘 고구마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뭐 고구마를 뭐 아침에 먹는 사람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그 식성에 따라 다르니까. 고구마 우선 알칼리성 식품이에요. 그래서 우리 지금 현대인들이 그냥 산성 식품들 많이 먹고 있으니까 인조 당분, 그다음에 뭐 스테비오사이드, 아스파탐, 액상과당, 그다음에 뭐 설탕, 나부랭이 이런 거 들어간 그 음식들, 뭐 술 먹고 뭐 튀김 뭐 이런 거, 그 산성화되는 체액을 이 중화시키는 이런 좋은 효과를 갖고 있는 것들이 알칼리성 식품이에요. 또 싱겁게 먹는 사람들 이게 산성도 쪽으로 기울었는데 이 알코올성 식품이 들어가서 중화시키는 이런 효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알칼리성 식품 중에 하나 고구마. 그래서 산성도가 많은, 산성도 쪽으로 기울어진 현대인들에게 굉장히 좋은 간식거리 으뜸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clears throat> 이 고구마도 좀 단맛이 조금 있어요. 이거 혈당 스파이크 현상이 일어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아주 서서히 오르고 서서히 내리는 복합 탄수화물입니다. 천천히 소화되고 천천히 흡수가 됩니다. 그래서 혈당 스파이크 현상 그렇게 걱정 안 해도 됩니다. 포만감도 있고 또 이 <clears throat> 자연 당분이기 때문에 뇌 기능의 에너지원으로 또 신체 활동 여건을 보장할 수 있는 좋은 간식 먹을거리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구마는 <clears throat> 하얀 진이죠. 야라핀이라고 하는 이런 진이 나왔습니다. 사과에는 펙틴이라고 하는 식이섬유가 있고 고구마에는 이 야라핀이라고 하는 이런 성분이 있어서 장점막 요거 이 자극을 해서 연동운동, 이 대장의 이 왔다리 갔다리 수축과 이완하는 연동운동을 촉진해서 똥이 잘 나와요. 식이섬유도 많고. 그래서 변비를 개선하고 장 청소하는 이런 좋은 청소부 역할을 한다라고 이렇게 또 설명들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먹을거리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항산화 에너지. 노란색은 베타카로틴. 그 저기 어디죠? 그 뭐지? 그 태안 거기에 보면 황토 그 노란색 고구마 있어요. 요거는 베타카로틴. 그 다음에 또 자색 고구마도 있어. 요건 안토시아니야. 또 고구마 껍질 여기도 있어요. 그래서 이 고구마 그 껍질 깨끗하게 씻어서 그냥 그대로 껍질까지 다 먹으세요. 그 껍질 깔 필요 없어요. 거기에 그 이 뭐야 그 영양 물질들이 다 있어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있다. 그리고 이제 아침에 드시는 분들은 밤새 뭐 소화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침에 공복이야. 여기다가 뭐 이 시큼한 거 이런 것들 먹어버리면 아침에 비타민C 먹는 사람들은 위장 자극해서 속쓰림이 올 수 있으니 그렇게 좋은 식습관이 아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밤새 쌓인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데도 또 효과가 있습니다. 뭐가? 고구마가. 그래서 아침에 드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다. 그래서 세포 노화를 방지하는 효과도 있다. 그래서 뭐 인조식품보다는 훨씬 유용한 먹을거리다. 그 다음에 사과 같은 것은 간식으로 먹을 수 있어요. 어찌 보면 이 고구마나 감자 이런 것은 취식으로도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이런 먹을거리 중에 하나다. 왜? 복합 탄수화물, 그 다음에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 이런 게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이런 자연 건강식품이요. 뭐 이렇게 뭐 설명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음, 이제 그 이 나트륨에 관한 얘기를 또 안 할 수가 없어요. 소금에 이 저 이 고구마 이야기할 때 우리 몸속에 에, 이 염기 농도가 영 점 구 퍼센트 이상, 소변 염도가, 그 다음에 이 피에이치 농도가 칠 점 삼오에 칠 점 사오 약 알칼리성을 유지해야 되는데, 이 약 알칼리성을 유지해야 되는 이유, 그 중에 원소 성분을 말씀드리면 나트륨입니다. 아시겠어요? 이건 정제염이나 뭐 이런 게 아니에요. 소금 속에 있는 거. 혈액, 임파액에 많이 들어있고, 그 다음에 세포 조직의 삼투압 조절, 즉 혈압에 관련돼 있어요. 혈압을 조절해요. 천일염과 죽염이. 소금이 나쁜 게 아니에요. 여기서 정제염이 아닙니다. 아시겠어요? 소금이에요, 이거. 정제염하고는 소금하고는 얘기를 달라집니다. 아시겠어요? 제가 말씀드린 소금은 이 천일염과 죽염이야. 아시겠어요? 그리고 피에이치 농도를 산과 알칼리를 조절해요. 그 다음에 특히 신경의 흥분성 억제 작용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찝찝하게 먹는 사람은 성질 더러운 사람이 없어요. 이 들쩍지근한 거 인조 당분들 정크푸드 먹고 싱겁게 먹는 사람들이 성질이 더러워. 성질이 더러우니까 암, 고혈압, 당뇨, 고지혈, 비만 이런 것들이 생기는 거야. 짭짜름하게 먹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성질 더러운 사람이 없어요.
예를 들면 그 배 타는 그 선원들 또 선장들 그분들 얘기 들어보면 야, 어떻게 저렇게 사람이 순할 수가 있을까? 어? 물론 그 중에 더러운 놈도 있어요. 대부분이 다 좋아요, 성질이. 고기 오늘 못 잡으면 어떡하냐라고 피디가 하면 아, 바다가 주는 만큼만 가져가는 게 <clears throat> 자연의 순리입니다. 저 욕심낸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자연이 주는 대로. 오늘 적게 줬으면 적게 받아가는 겁니다. 얼마나 자연의 순리에 순응하면서 사는 거예요. 멋있잖아요. 근데 고구마를 먹으면 이 나트륨 소비가 많아집니다. 왜 그러냐면 이 고구마는 칼륨이 많이 들어있어요. 칼륨은 우리 몸속에 심장질환에 이 심장에 관련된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나트륨은 이 콩팥, 신장에 관련된 영양소고, 그래서 칼륨이 많으면 나트륨이 이걸 뽑아냅니다. 우리 몸속에 천일염이나 죽염인 경우는 별 문제가 없지만 정제염으로 만든 이러한 시중에서 파는 음식들을 먹고 몸속에 천일염과 죽염 속에 들어있는 나트륨 성분이 아니라 이 정제염 속에 들어있는 나트륨 성분, 이것이 그건 수분이 없어요. 구분 쉽게 하면 이 정제염과 이 저 맛소금 이런 것들은 수분이 없어. 그런데 죽염과 여기는 이 무시야, 이 천일염에는 이게 수분을 갖고 있어요. 무슨 말이겠어요? 그런데 정제염이나 맛소금 이런 걸로 만들어진 이런 이 가공식품, 초가공식품 이런 속에 들어있는 나트륨들을 이 고구마가 이걸 뽑아내는 역할을 해요. 그러니까 짱 좋은 거 아닙니까? 그런데 마탕 있잖아, 마탕. 인조당분 설탕 들이부은 거에다가 이 고구마를 또 버무려 버리니까 이게 곱빼기로 우리 몸속에 소금을, 염분, 나트륨을 제거합니다. 콩팥이 두 배로 빨리 망가집니다. 그래서 마탕을 줄이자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어? 자, 아, 그런데 <clears throat> 우리가 고구마 먹을 때 김장 김치하고 먹으면 참 맛이 기가 막힙니다.
<coughs> 아유, 기가 막힙니다. 또 거기다 동치미 국물까지 먹으면서 동치미 그 무, 그 다음에 배추, 그 다음에 뭐지 거기 또? 어, 그 고추 있잖아. 그 고추, 그 다음에 파, 이거 쫙 먹으면서 고구마 먹으면 짱 좋습니다. 겨울밤에 최고의 뭐 간식이랄까, 아, 그것은 길항작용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시겠어요? 아, 그리고 또 고구마에 있는 그, 어, 이 야라핀이라고 하는 거, 요거 수지 성분이죠. 그래서 고구마를 먹으면 피부가 또 좋아집니다. 왜냐하면 이 변통, 똥이 잘 나오기 때문에 노폐물을 빨리 뽑아내요. 그래서 피부가 좋아집니다. 그러나 고구마의 주성분은 전분입니다. 그래서 비만자들, 혈압 있는 사람들, 당뇨병 있는 사람들, 그 다음에 심장질환자는 좀 조심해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이 에, 칼륨 성분이 많기 때문에 칼륨이 정상보다 과다 누적이 되면 심장에 문제가 발생되기 때문에 그래요. 아시겠습니까? 자, 동양의학적 소견을 정리하면 고구마는 음양오행상으로 토로 분류돼서 단맛으로 살짝 나잖아요. 그래서 단맛으로 분류해서 비위장 기능을 보강하는 좋은 먹을거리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구마는 땅 속에서 생장하기 때문에 양기가 많다, 이렇게 분류를 합니다. 비교하면 감자도 땅 속에서 생산됩니다. 그래서 감자는 둥글시리해서 음이고 고구마는 길쭉해서 양입니다. 그러면 감자는 누가 먹고 뭐 누가 먹느냐라고 하면 감자는 음이기에 양인 남자가 먹으면 좋아요. 아시겠어요? 또 고구마는 양이기 때문에 음인 여자가 먹으면 좋은 음식입니다. 그게 음양에 조화입니다. 마도 마찬가지죠. 마도 둥글시리하게 이렇게 큰 마는 음입니다. 이거는 남자에게 좋아요. 그리고 길쭉하게 생긴 마 있잖아요. 이거는 양입니다. 이건 음인 여자가 먹으면 좋아요. 또 어, 무 배추도 마찬가지예요. 무는 땅속으로 길쭉하게 자라. 이건 양이에요. 그래서 이건 여자들에게 좋습니다. 그리고 배추는 지상으로 커, 이렇게 커. 이거는 음입니다. 그래서 남자들에게 좋아요. 양, 남자는 양이고 여자는 음이기 때문에 이게 전부 음양의 조화입니다. 그래서 무 배추가 음양의 조화를 이루기 위해서 누구나 먹을 수 있는 이런 김장김치를 만들어 먹는 우리 조상의 지혜를 엿볼 수 있는 아주 건강식품 중에 최고 탑의 건강식품이 무배추 김장김치입니다. 거기에 매운맛의 식재료 같이 이게 버무린 이런 최고의 항암식품, 이런 좋은 건강식은 없습니다. 그런데 왜 그러면 겨울에 김장김치를 하느냐 하는 얘기를 꼭 해야 됩니다. 겨울이 되면 우리 몸은 외부 기온이 차가워지면 몸 내부는 따뜻해집니다. 하월가만이라서 뱃속이 따뜻하면 병이 없어요. 아시겠어요? 그런데 뱃속이 따뜻하면 병이 없을 때 여기에 무, 배추 전부 십자화과예요. 전부 다 매운맛을 가지는 식재료들이에요. 거기다가 파, 마늘, 당파, 뭐 담아내기, 그다음에 뭐 고추, 뭐 이런 거, 이런 식재료를 같이 해서 열이 나는 최고의 음식입니다. 자연적인 기후 조건, 자연의 기운 조건이 외부가 춥고 몸 내부가 따뜻해지는 이러한 시점에 또 열나는 음식을 딱 먹고 거기에 김장, 김치, 거기 짭조름한 이런 새우젓까지 소금까지 넣어서 이렇게 짝 하니까 몸이 아주 후끈후끈한 겁니다. 그래서 속병은 겨울에 고치는 거예요. 여름에는 이 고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한한장섭이요 하서장리법이라 여름에 건강관리가 굉장히 어렵다 하는 얘기가 있고, 이 겨울에 이러한 좋은 조건 하월가만이라고 해서 뱃속이 따뜻한 병이 없는데, 겨울은 자연의 순리와 인위적으로 우리가 김장김치, 파, 마늘, 당파, 뭐 양파, 담아내기, 뭐시 그 뭐지? 예, 고추까지 이렇게 해서 마늘까지 해서 이 열나는 음식을 그냥 버무려서 놓기 때문에 몸 안이 아주 후끈후끈합니다. 그래서 겨울철엔 웬만한 질병은 겨울철에 고쳐라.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좋은 먹을거리다, 김장김치가. 자, 그리고 어, 이, 이 고구마 감자가 왜 양기운이 이, 세냐면, 에, 양기운이 세냐면 그 땅 속을 어떻게 그걸 넓히냐 이게요. 뭐 씨름 선수 강호동이도 땅 속에 가둬놓고 십 센티미터 땅을 넓혀봐라. 못 넓힙니다. 못 넓힙니다. 그런데 그 아무 생명도 없는 이런 식물이 이거를 이렇게 그 줄기 심어놓은 게 어떻게 이렇게 큽니까? 그래서 그걸 넓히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힘을 들이냐 이게요. 그, 그래서 땅속 이 근과는 대개가 다 양기운이 많습니다. 아시겠어요? 자, 그리고 또 어, 이제 겨울이니까 겨울에 뭐 따뜻한 차 좀 어떻게 없나요? 그건 우엉차가 제일 좋습니다. 우엉은 막 일 미터씩 깊게 들어가요.
깊게 들어갈수록 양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겨울에 그 뭐지 커피나 녹차 이런 게 먹을 게 아니라 우엉차가 겨울에 약해지는 장기 중에 하나가 또 콩팥이에요. 그래서 이 파, 마늘, 양파, 김장, 김치 먹으면서 그 차는 커피, 녹차가 아니라 우엉차, 아시겠어요? 우엉차가 신장 기능을 좋게 하는 또 겨울철 <clears throat> 굉장히 좋은 차류, 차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어요? 그리고 이 우엉은 역시 또 알칼리성 식품을 갖고 있어요. 알칼리성 식품입니다. 그래서 이눌린 성분이 있어 그 이 뭐야 이뇨 효과도 있고 신장 기능도 좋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에, 우엉이 가슴앓이, 위장, 피부병에도 굉장히 좋아요. 가슴앓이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효과도 있고 겨울철에 이 비위장 기능도 좋게 하고 또 피부병. 그래서 여행 갈 때 가을 겨울에 가을은 이 뭐야 폐가 약해지는 계절에 고구마가 또 굉장히 좋고 우엉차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가을철에 고구마 구워 먹으면서 우엉차 한잔하면 일석이조. 아시겠어요? 그래서 김밥 이 여행 다닐 때 김밥 속에 우엉을 넣는 이유도 이런 겁니다. 스트레스 해소하고. 그래서 여행 다닐 때는 화내는 사람 없습니다. 아시겠어요? 자, 어, 뭐 이것도 요 하나 더 소개드리면 여기 에, 겨울철은 그 뭐야 어, 이게 뭐지? 동치미 국수, 그 다음에 겨울 냉면, 초계탕, 이건 또 별미입니다. 차가운 음식. 왜? 속이 따뜻하기 때문에 이런 어, 차가운 음식을 먹어도 겨울철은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겨울철 별미, 겨울 냉면, 그 다음에 동치미 국수, 그 다음에 초계탕, 이건 겨울철에 굉장히 맛있는 음식 별미로서 먹어도 굉장히 좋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어, 오늘 이런저런 설명을 드리면서 고구마 굉장히 좋은 겨울 간식이고 김장김치와 같이 먹는 이유는 영양의 균형, 우리 몸속에 나트륨과 칼륨의 길항작용을 통해서 건강을 유지시켜주는 이런 영양소의 균형을 유지시켜주는 굉장히 영양실조를 예방하는 이런 좋은 먹을거리이기 때문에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무슨 뭐 빵 쪼가리, 떡 쪼가리 이런 거 먹지 말고 겨울 고구마, 군고구마, 찐고구마, 그 다음에 김장김치, 동치미 먹으면서 겨울 건강을 지키도록 하세요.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화이팅!